브롤 골 이천이십, 이천이십삼, 이천이십삼 골드를 시, 이렇게 시즌 이도 아니면 파트 이도 시작하겠습니다. 그런데는 브롤에서는 손흥, 손흥민이 나옵니다. 소, 손흥민이 나옵니다. 시작입니다. 시작은 시작합니다. 아, 오티스 선, 팽 선수 승리입니다. 손흥민 선수, 어, 브록 선수, 브록 선, 나니 선수, 나니 선수, 안 돼! 스크래크 선수가, 스크래크 선수가 오티스, 손흥민 선수에게 때렸습니다. 김주찬 선수, 아, 그래요! 출발하세요! 아, 스튜 선수가 레드팀 불가입니다. 승리 불가.
본인들이 남편들이 정신이 내가 느끼는 거는
아, 삼 라운드 사 대 일입니다.
그런 성공은 조금 아쉬웠고 시청률도 평균 이십 퍼센트 당점이
어, 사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 안 돼요, 도망치세요.
소극적인 모습으로 생각합니다. 우승자 정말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마지막에
하하, 사인트로메션 라고 생각했는데요. 승부가 끝났다. 누가 승리할까요? Victory! 지금 출발합니다. 스튜 선수가 화났군요. <laughs> 승리! 아, 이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 It's not good. It's not good. It's not good. This, this not. 로사가 승리하기 때문에 승리 못했습니다. <laughs> 승리를 못했습니다. 네. 아, 로, 로사 선수. 야, 뭐냐고, 이 새끼야! 네, 탈락!
도망치세요. 또는 스튜 선수가 여자가 늦어요. 아, 승리! 오늘 스튜 선수가 아, 패배입니다. 조그만 히, 힘을 내보아요. 김수철 하고 있습니다. 스튜가 골! 어, 스튜가 이상한 말이에요. 비비비 골! 다시는 그러지 않습니다. 이겨야 해요. 너 죽었어, 이 새끼야! 아, 혼나야 되겠네.
마지막 한 판이다. 제대로 승리하세요. 오케이? 한 판, 마지막 한 판 패배입니다. 조금만 더 힘이세요. 마지막 저는 한 판입니다. 제시 있어요. 제시를 피해요. 아, 제시는 안 피, 안 피하고 뭐하는 짓이야? 뭐하는 짓이야, 이 새끼는. 아니, 아니 트로또 트로피 친, 친, 진척도 진척도 보, 보장 동생이 보, 동생 제시가 떼었어? 안 돼요! 마지막 골이더라. 힘을 내어요. 누가 이길까요? 누가 진인가요? 레드팀과 블루팀.
누가 지, 진 팀이 될까요? 패배입니다! 한 번만 더 지켜야 해요!